스물세 살 남자, 학업은 괜찮으시거든요. 근데 이제 재입학 하시는 분도 있잖아. 복학하시는 분 해도 괜찮으시고요. 취업, 취업인 분도 좋으세요. 응. 취업도 잘 되실 거고, 연애운은 좀 티격태격 할 수가 있어. 네, 한 발짝을 양보하고 그러면 괜찮으실 것 같고, 금전은 평균이에요. 음, 그리고 건강운도 평균이에요. 괜찮아요. 그리고 여자 학업은 좋아요. 어, 편입도 괜찮으시고 연애운 괜찮 좋으세요. 음. 일찍 결혼하신 분도 있잖아요. 부부 금술도 더 돈득해지고 여, 연인들은 더 좋아지고요. 금전은 평균이에요. 그리고 건강운은 좋으세요. 아픈 데 없고 괜찮으세요. 서른다섯 살 병인생, 사업은 안 늘려섰으면 좋겠어요. 직장이 있, 있으신 분은 직장을 그냥 거기에서 그만두시지 마시고 좀 이따가 내년에 나 그만두시고 다른 데로 옮겼으면 좋겠고요. 결혼은, 결혼은 괜찮아요. 좋으세요. 새로운 인연, 만약에 이혼하신 분들은 새로운 인연 만나서 결혼하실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연인 사이는 더 돈독해지고, 금전은 그냥 평탄해요. 어, 그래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아요. 근데 투자는 하시는 거는 그냥 오십 대 오십? 음, 그렇게 보시면 되고, 건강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 보여요. 서른다섯 여자 사업은 안 좋아요. 뭘 안 했으면 좋겠어. 만약에 사업 하시는 분들은 그냥 유지만 했으면 좋겠어요. 결혼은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아요. 금전 같은 경우는 금전은 좀 나가는 수예요. 여자분들은 뭐 투자나 투기나 그런 거 안 하셨으면 좋으시겠고, 건강은 좋아요. 그리고 마흔일곱 갑인생, 사업은 괜찮아요. 새로운 사업을 늘려도 괜찮으시고, 그 사업 지금 있는 사업도 잘 되실 거고요. 뭐 결혼도 인연법 좋으세요. 금전은 그냥 평탄해요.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. 건강은 음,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. 여자 사업은 평균. 새로운 것만 시작 안 하고 그냥 그것만 유지만 했으면 괜찮겠어. 새로운 것도 벌리지 마시고, 이혼하신 분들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실 거고, 결혼하신 분들은 더 좋아하실 거예요. 부부금술이. 그리고 금전으로는 투자나 투기나 안 하셨으면 좋, 좋겠고요. 건강운은 좋으세요. 일곱수, 마흔일곱, 일곱수잖아요. 일곱수일 때는 그냥 일 년 삼재로 보시면 되고, 몸수 좀 조심하시고, 그리고 일곱수 같은 경우는 성주운이 들어와요. 성주운 때 이때 운을 좀 받아주시면 좋으실 거예요. 임인생 남자분 오십구 세, 사업은 좋으세요. 새로운 거 벌리셔도 괜찮으시고 좋으시고, 인연법도 이혼하신 분들은 새로운 인연이 들어와요. 그리고 사업적으로 또 다른 인연이, 인연이 좋은 인연이 들어오거든요. 사업 파트너나 그런 분들 잡으셔도 인연법 괜찮으세요. 금전운은 그냥 평균이고요. 몸도 건강운 건강은 좋으세요. 근데 아홉 시에 이분들은 좀 관재에 좀 많이 좀 보여요. 관재, 구설. 그리고 여자분들 사업은 괜찮으시고 인연법도 괜찮으시고 새로운 사업하시는 분들은 다른 걸 늘려도 괜찮으시고요. 그리고 인연법 이혼하신 분들은 다시 합치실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새로 이제 결혼하시는, 재혼하시는 분들도 좋아요. 괜찮아요. 연인 사이도 괜찮으시고요. 다 좋고요. 금전운은 좋으세요. 금전운 투자, 뭐 투기 그런 거 해도 상관없어요. 어디에 투자를 하거나, 응? 상관없고요. 건강운도 괜찮으시고요. 그리고 칠십일 세 경인생 사업운 그냥 평균이에요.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아요. 연애운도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금전운은 괜찮아요. 어디 투자를 하셔도 돼요. 투기를 하셔도 상관없어요. 금전운은 아주 좋으세요. 건강으로는 관절 쪽에 좀 안 좋아 보이세요. 그리고 혈관 쪽 있죠. 혈관 쪽 그쪽 안 좋아 보시고요. 칠십일 세 여자 사업은 괜찮으세요. 다른 거 벌려도 좋으세요. 그리고 인연법은 별로 좋지 않아요. 이분들은 좀 이혼수, 부부 같은 경우는 이혼수가 있어요. 연인 같은 경우는 헤어질 거, 헤어짐. 건강, 금전운은 평균이에요. 건강운도 평균이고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. 여기까지 호랑이띠
하반기 운세.
하반기 운세였습니다.